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은 꿈분석 육백구십이 번째 시간 관리 귀인 귀신 의식 꿈 해몽 이 탄 관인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관인이라는 것은 도장을 관인이라 그러죠. 관리가 자기 어떤 직인을 찍음으로써 어떤 명령체계를 마련하는 것이죠. 왕은 그 옥새로서 왕의 어떤 어보로서 어, 이것을 관인을 대신하고, 우리가 일반 뭐 도지사라든지 시장이라든지 자기 어떤 직인을 우리는 관인이라 그러죠. 일반적인 뭐 회사는 직인을 찍고 이렇게 하지만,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그 관공서에 관계되는 사람을 관인이다. 그런데 우리 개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? 인감도장이 개인에게는 관인이죠. 그러니까 어떤 법적인 책임, 그러니까 어떤 재산상의 책임을 질 수 있는 게 인감이다. 개인에게는 인감이요, 어떤, 어, 어떤 기업이라도 이것은 직인이고, 관리, 그러니까 공무원들은 관인이고, 임금에게는 옥새다. 어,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또 특히 옛날에 암행어사가 갖고 있는 마패가 관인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또 뭐 어떤 사람은 특별 출입증 같은 어떤 그 명패가 갖고 있습니다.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보면은 무슨 뭐 그 칼이라든지, 안 그러면 뭐 무슨 부채, 이런 왕이 뭐 황제가 하사하는 그, 어, 특별한 그 제품 있죠. 특별한 그 어떤 물건을 주면은 뭐 그 대문이라든지 안 그러면 이런 것을 전부 다 통과할 수 있는 거 있죠. 안 그러면 그 마패를 이렇게 보여주면은 그 군사와 말을 이렇게 그 축이 되어가 있는 어떤 그런 마패 제도가 있었죠. 그래서 우리는 관인이라는 것은 개인에게는 어떤 그 인감이고, 일반 기업체는 직인이고, 그 어떤 관리에게는 관인이고, 임금에게는 옥새다. 그래서 이 관인 그 자체를 갖고 있다는 그 자체가 권리라든지 이것이 자기의 책무, 그 다음에 이게 아주 그 어떤 명분을 동시에 갖고 있기 때문에 관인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떤 직책이 갖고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어떤 뭐 우리가 전쟁을 해가지고 성을 뺏겠다. 그럼 뭐 관인부터 먼저 이렇게 우리가 그 반납을 하죠. 왕도 정권이 바뀌면 옥새를 이렇게 반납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고 우리는 그 관인 옥새를 보고 어 그 위에 명령이 옳은지 안 옳은지를 전부 다 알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주 중요한 어떤 권리의 상징이다, 이래 볼 수가 있죠. 꿈속에서 관인을 주웠다든지 했을 때는 자기가 아주 어 자기 자신의 신분이 굉장히 상승한다고 볼 수가 있죠. 꿈속에 자기가 관인 잃어버렸다 그러면 자기 하는 일이 망하는 거죠. 자기의 어떤 바운더리 하는 일이 완전히 뺏기게 되는 것이죠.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명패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